안녕하세요. IRON FACE입니다. 파이코어 팀의 에이엠에이 이후에 저의 유튜브에 올라오는 댓글이나 최근에 파이 커뮤니티 분위기에서 느낄 수 있는 점은 전반적으로 pioneer 여러분들께서 케이와이씨를 향한 기다림에 많이 지치신 것 같다는 생각입니다. 다시 한번 모든 pioneer 여러분들 심기일전하시고 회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파이 창업자 부부 역시 매우 힘든 상황을 코어팀 멤버들과 보내고 있는 것이며, 그들은 지난 이 년 동안 모든 휴가까지 반납해가면서 거대한 퍼블릭 글로벌 네트워크를 개척하고 있고, 무엇보다 이런 과정을 거쳐야만 비트코인이 실패했었던 탈중앙화의 혁명이 이루어지고 공정한 분배 모델이 형성이 된다는 것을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파이 네트워크는 지금 현재도 전 세계인들에게 그 기회의 문을 열어주고 있고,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이 이 문을 열고 들어오게 될 것입니다. 향후에 새롭게 진입할 그들을 맞이하고 더 강력한 bootstrap의 원인을 제공할 동기는 바로 현재의 pioneer 여러분들이며, pioneer 한 사람 한 사람 모두 매우 소중한 네트워크의 자원이라는 점을 알아주시고 모두 귀하게 섬겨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분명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 꿈에 우리는 지금도 매일 한 발씩 더 다가가고 있으므로 매일 충분히 기뻐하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십 일간의 파이 블록체인의 변화사항을 점검해보고 데이터를 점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파이 노드 관련 한국의 pioneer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좋은 정보 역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에이엠에이의 내용대로 실제 파이코어 팀의 에이아이는 어느 정도의 속도로 발전해 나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이 생태계 앱의 변화 상황도 점검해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먼저 파이 네트워크의 글로벌 노드 변화 상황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십 일 동안 파이 노드는 약 천칠백육십칠 개가 증가하여서 총 일 점 칠 퍼센트의 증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국가별로는 중국이 영 점 삼칠 퍼센트가 증가하였고 베트남은 이 점 육 퍼센트가량 증가하고 역시 지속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으며 한국과의 노드 격차도 다시 커지고 있습니다. 물론 한국의 노드 숫자도 지속 증가하고 있으나 베트남에 비해서는 아직 많이 부족한 상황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조금 흥미로운 점은 미국 지역의 노드가 최근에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이번 십 일간도 약 삼 점 칠 퍼센트가 증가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육 위의 점유율을 갖고 있는 일본은 이번 십 일간도 지난 십 일과 마찬가지로 팔 퍼센트 이상의 지속적인 증가율을 보이고 있어서 지난 한 달간 노드 수량 증가율이 가장 높은 국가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조사 기간 동안 특별한 점은 중국 지역이 처음으로 노드 점유율이 사십 퍼센트대 이하로 하락하였다는 점입니다. 베트남과 한국 그리고 대만, 미국, 일본 등이 꾸준히 증가한 데에 비해서 아무래도 중국 지역의 케이와이씨가 생각보다 대규모로 진행이 되고 있지 못한 파이 앱 거래 등 여러가지 문제점들이 조금 반영이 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한국의 경우에는 현재 인프라를 감안 시에 충분히 베트남 이상의 노드 달성이 가능할 것입니다. 한국의 모든 pioneer 분들은 꼭 노드 설치 운영을 고민해 보셨으면 합니다. 왜냐하면 파이는 지속적인 채굴 속도 조정을 통해서 그 희소성이 지속적으로 가속이 될 것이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듯 세계 최대의 노드 운영 파이 블록체인의 가치는 결코 낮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한국 pioneer 한 분의 재능 기부 사이트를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국 노드에 기본적인 초석을 쌓아주신 분이라고 판단이 되는 pioneer 홍쌤님이 운영하는 개인 재능 기부 노드 사이트입니다. 바로 노드 점 파이코리아 점 케이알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현재 파이 노드를 보다 쉽게 설치할 수 있는 파이 노드 응용 프로그램이 탑재된 소프트웨어를 요청을 하시면 개인별로 대응해드리고 있습니다. 꼭 해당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노드 설치 관련 요청 메모를 남기시면 곧바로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꼭 사용해 보시고 현재까지도 무료로 운영해 주시는 여러분의 동료 pioneer 분에게 응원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지난 십 일간의 mainnet migration의 변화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재 약 십일억 팔천구백만 개의 파이가 mainnet으로 migration을 진행하여서 지난 십 일 전보다 약 십 점 이 퍼센트 정도가 증가하였습니다. 지난번 십 일간의 사 퍼센트의 증가대에 비하면 큰 폭으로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코어팀의 알고리즘 수정 효과가 조금씩 발생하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한편 총 구억 삼천만 개의 파이가 lockup이 설정되어서 현재도 약 칠십팔 퍼센트 수준이 유지가 되면서 지난 십 일 전에 칠십칠 퍼센트보다 조금 상승하였습니다. mainnet 지갑의 변동 현황입니다. 현재까지 약 백오십일만 육천 개의 지갑이 형성이 되었고, 이것은 십 일 전 백삼십오만 개에 비해서 총 십육만 개가 증가하여서 십일 점 구 퍼센트가 증가한 비교적 큰 폭의 증가입니다. 따라서 앞장에서 살펴본 migration 파이의 수량과 비교하면 현재 지갑당 파이는 약 칠백팔십사 개의 파이가 이동이 되었고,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계속 평균 수량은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ockup을 진행한 후에 지갑당 현재 사용 가능한 파이는 역시 백칠십 점 육 개 수준으로 감소하고 있습니다. 지난번 코어팀의 에이엠에이에서 니콜라스 박사의 발표대로 현재 약 이백육십만 명이 케이와이씨를 통과하였으므로 현재 mainnet 지갑 형성은 약 오십팔 퍼센트 수준입니다. 물론 mainnet 지갑을 최종 형성하는 과정에서도 지속적으로 계정의 진위성이 체크가 되어서 일부 지갑 형성이 늦어지는 경우가 발생하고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false negative, 즉 에이아이가 허위 계정으로 감지를 하였지만 실제 전혀 문제점이 없는 계정의 경우에도 분명히 발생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 마지막 관문인 지갑 형성이 상대적으로 조금 늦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것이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케이와이씨가 진행이 되고 있는 중국 pioneer들의 가짜 계정의 영향도 상당히 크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 현재까지 파이코어 팀이 발표한 약 삼천오백만 명의 유효 채굴자들을 기반으로 하면 이백육십만 명의 케이와이씨 통과자는 현재 총 채굴자의 약 칠 점 사 퍼센트가 케이와이씨를 통과하였음을 의미합니다. 개인적으로 약 천만 명의 케이와이씨 통과자가 성취가 되는 시점이 충분히 블록체인 역사에서도 대단한 기록으로 남게 될 것이고 큰 이슈가 될 것으로도 판단합니다. 그리고 그 시기에 코어팀 역시 오픈 mainnet에 대한 시기도 충분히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부디 우리 pioneer들의 생각의 속도보다 더 빠른 에이아이 학습과 코어팀의 지원을 통해서 더 빨리 케이와이씨가 진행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파이 블록체인의 결제 관련하여서 가장 최근의 씨에스브이 파일을 통해서 그 변화 상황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구월 이십일일 하루 진행이 되었던 총 이만 건의 거래 중 약 만 구천육백육십칠 건이 모두 신규 계좌 생성이었습니다. 계속 주목하고 있었지만 코어팀은 신규 지갑 생성을 반복적인 screening을 통해서 통과된 계정을 누적시키고 그것을 일주일 중에 특정한 날짜를 정해서 모든 작업을 진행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어제가 그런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십일일 당일 블록체인에 등록된 거래건의 총 이만 건 중 약 삼백삼십삼 건이 결제 관련 건이었고 그 가운데 여전히 십 퍼센트 이상은 삼백 개가 넘는 대량 거래가 여전히 발생하고 있어서 코어팀에 구체적으로 의심할 만한 거래는 지속적으로 발생이 되고 있다고 판단이 됩니다. 당일 평균 건당 파이는 약 백이십 점 삼 개 정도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의심 거래 행위들에 대해서 파이코어 팀도 구월 이십일 다시 한번 트위터 공지를 통해서 폐쇄 mainnet 기간 동안에 법정 화폐나 기타 암호화폐와의 교환을 금지하는 규정에 대해서 다시 한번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파이는 반드시 상공인들이 제공하는 구체적인 상품과 거래가 되고 개인들이 소장하는 물건과 바터가 되어서 그 가치를 설정하고 이러한 거래들이 지속적으로 쌓이면서 그 가치에 대한 믿음이 커지고 또 거대 기업들의 진입 시에도 기본 합의 가격의 기초로서 작동하게 될 것입니다. 이미 용역과 재화를 기준으로 매겨진 파이의 가치는 사람들의 마음에 서서히 자리 잡게 되고 그 사유적인 합의 가치가 형성이 되는 것이며 이것에 반하는 화폐와의 교환은 파이의 장기적인 보존 가치 형성을 방해하는 가장 나쁜 사례로 작동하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더 큰 가치를 원하면 모두가 그렇게 한 방향으로 움직여야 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파이 생태계 앱의 변화 상황을 살펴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 해커톤의 수상 작품 중 일 위의 영예 작품인 미국의 워크포스풀은 드디어 오랜 시간의 침묵을 깨고 조만간 자사의 프리랜서 채용 플랫폼을 가동할 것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미국의 실리콘밸리 한가운데서 태동한 파이 네트워크임을 감안하면 실제 미국 시장에 채굴자 인원이 그리 많지 않고 아직 변변한 결제 매장도 없어서 매우 실망스러운 부분이 있지만, 미국의 문화적인 특성을 감안한다면 WorkforPool 형태의 앱은 상당히 미국 시장에서 그 센세이션을 일으킬 확률이 매우 높다고 생각이 됩니다. 특히 파이를 결제로 선택하는 잡 마켓임을 감안한다면 미국 사회에서 아주 효과적으로 파이 결제가 자리 잡는 하나의 무기가 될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실제 미국의 연간 일자리는 약 일억 육천만 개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고, 팬데믹을 감안해도 평균 십 퍼센트 정도가 꾸준히 성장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미국 사회에서 파이를 가장 빨리 알릴 수 있는 앱이 될 것입니다. 이제 중국의 파이 바터몰의 변화 상황입니다. 파이 바터몰은 중국 최초의 파이 기반 물물 교환을 시작하였고, 지난 한 달 동안 약 네 번의 바터 진행을 통해서 수만 개의 주문 데이터를 생성하였으며 약 이만여 개의 파이가 거래되었음을 밝히고 있고, 이번 초기 거래는 매우 성공적인 것으로 자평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체 쇼핑몰의 바터 참여 상인의 회전율 기능을 생성하고 그들의 재고와 판매 그리고 파이 회전율 등을 통해서 참여 상인들이 단기적으로 현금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판매를 조절하고자 하는 대응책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제 그들은 현재처럼 중국 내륙 판매 위주의 성공적인 바터 거래를 통해서 점차 해외 거주 중국 pioneer들과 함께 글로벌 시장으로까지 상거래가 확대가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 파이앱 상거래의 양대 산맥 중의 하나인 파이체인몰은 오늘부터 약 다섯 개 국가의 지역별 바터를 진행하겠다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들의 성공적인 런칭을 통해서 파이체인몰이 운영지사를 갖고 있는 전체 육십 개 국가의 바터 역시 하나하나 시작을 알리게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한 파이체인몰과 매우 유사한 scam 사이트도 등장하고 있고 scam 주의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안전한 파이 앱 거래는 파이 브레인스톰에서 해당 사이트의 복사 기능을 활용하여서 접속하는 것이 가장 안전한 방법이지만, 추후에 케이와이씨 과정 동안에 이들의 거래가 좀 더 축적이 된 후에 파이 브라우저에서 더 쉽게 원터치 버튼을 통해서 해당 상거래 사이트로 접속이 되는 방식으로 유아이는 곧 개선이 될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오늘은 지난 십 일간의 파이 블록체인의 변화 상황에 대한 점검을 통해서 에이엠에이에서 발표되었던 코어팀의 목표대로 과연 파이의 케이와이씨가 구체적인 진전을 보이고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또한 파이 앱의 생태계도 늦지만 조금의 진전들이 진행이 되고 있음을 살펴보았습니다. pioneer들이 가는 길에는 명확한 제시가 있을 수가 없고 게다가 매우 늦어 보이며 그래서 답답해 보이기도 하지만 스스로 안주하지 않고 미래에 대한 안목과 직관을 갖추려고 노력한다면 우리가 현재 가는 길이 나 자신뿐만 아니라 가까운 미래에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의 삶에도 큰 영향을 주는 새로운 개척자의 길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뒤를 돌아보지 마시고 자신을 믿고 더욱더 굳건하게 진행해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